이천 년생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기를 바라겠어요. 머리는 있는데 몸 꽁지가 없어요. 시작은 잘해요. 뭐든지. 근데 시작만 하면 뭐예요? 끝이 있어야 돼요, 사람은. 그렇기 때문에 머리를 두루 시작을 하지만 몸하고 꽁지가 있게 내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서 어떤 과정 하나를 딱 정해놓고 움직이시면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시작만 하지 마십시오. 뭔가를 내가 하려고 한다 그러면 무엇인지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거기에 맞게 움직이시면 분명히 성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급한 마음은 항상 화를 자초하니까 조금은 내려놓고 움직여 보십시오. 팔십팔 년생 내가 성공을 하려고 너무 급하게 급하게 움직이시는 것보단 분명히 성공은 하지만 천천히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한꺼번에 열 계단을 훅 하고 갈 수는 없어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올라가려고 상-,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거기에 맞게 계획을 세워놓고 또 모자란 것이 있으면 채워서 움직여 보십시오. 지금부터는 내가 올라가려는 준비를 하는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급하게 올라가시다 보면 체하실 일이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천천히 한번 움직여 보십시오. 칠십육 년생 직장에 이동수가 들어와서 움직일 일이 있으세요. 근데 조건이 좋다고 너무 성급하게 움직이지 마세요. 단지 내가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보고 과연 여기를 드-, 움직이면서 나한테 이득점이 얼마큼 있는지를 찾아보셔야 돼요. 어, 진짜 금전은 괜찮네? 그러다 보면 나하고 또 적성이 안 맞아서 가가지고 얼마 안 있다 또 움직일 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움직이려고 하실 때 정확하게 먼 미래 아니면 육 개월 후, 일 년 후를 정확하게 체크를 하셔서 움직이시는 게 훨씬 좋고요. 그 지금보다는 십이월 내년 일월 달에 이동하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실 겁니다. 육십사 년생 여지까지 살아오면서 모든 내 위주로 살았지 누군가를 위해서 살아본 적이 없어요. 하지만 지금부터는 내 가족도 생각을 하셔야 되고 내가 밑에 있는 사람도 신경을 좀 쓰셔야 될 일이 있습니다. 내가 주가 되는 게 아니라 이제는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주가 돼야 지금부터 더 길게 오래 갈 수 있는 시간이 되실 겁니다. 특히 조그맣게 영업을 하셨던 분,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내가 주가 아닙니다. 같이 일하시는 분들하고 같이 주가 돼야 되고, 그래야 남들한테 더 많은 인정을 받으실 일이 있습니다. 오십이 년생 몸은 바쁘게 움직이는데 내 손에 금전은 들어와요. 근데 이 금전이 자꾸 들어오면서 내 몸이 자꾸 처져요. 그러니까 병원에 한번 가서 치료를 받으시든지 아니면 조금 쉴 수 있는 시간을 가지시는 게 본인한테 훨씬 더 좋습니다. 기-, 진짜 몸은 너무너무 죽겠는데 돈만 들어오면 그건 아닙니다. 내 몸을 우선 챙겨놔야 금전이 들어와도 내가 재밌게 앞으로 남은 여생을 살아갈 수 있는 시간이 생기시, 생기십니다.